간사이 국제공항에 다시 왔어요.
한 십 분 정도 여유 있는데 어떻게 할래? 표 바꿔볼까?
십.
타버리는 게 되려나 잘 모르겠지만.
그때 일로 들어가지 않았나?
어, 맞아.
어.
일로 들어가. 열 시 오 분 거 있고.
어. 지금 탈 수 있지 않냐, 근데?
어, 어, 바로 탈 수 있어, 그럼.
그니까.
그러면 좌석을 변경할게, 그냥?
음. 오사카 난바로 가야 되나? 그치?
응.
왼쪽 거 타는 거잖아.
코인은 요거 타는 거야.
오른쪽 거 타?
사 번에 내가 십삼, 아마 십삼 했을 것 같아. 지금 올라가야
올려. 먼저 올리고, 그 다음에
Thank you for taking the Nankai Railway. This is the Rapide Data Limited Express bound for Namba. On the way, we will be making brief stops at Riku Town, Izumisano,
여기가 뭐 하지 않아? 어떻게 했더라?
아, 맨날 기억나요.
Kishiwada, Sakai, Tengachaya, and Shin Imamiya.
가자. 아직 정가놓진 않았네. 떨어질 것도 아니고.
Please check your ticket and confirm your seat number. The service corner is located in car number three.
몇 번이지?
Restrooms are located in cars number
좌석 봐봐, 좌석, 좌석.
여기야?
three and five.
너, 너, 좌석, 좌석.
We will be departing shortly.
좌석 다 뜨지?
몇 번이냐?
各位乘客，欢 迎
어?
아,
사람, 사람.
您 今天乘 坐 南海电车。
십삼, 십사네. 그럼 절로 가자. 저기.
本次电车是开往难波的特急拉比的贝塔。电车即将发车，请您稍后。
맞아, 밑으로, 밑으로. 걔 약간 잔잔한 물가락이네.
일단 가방을 두고 나와서 가야 되겠다.
맞아.
아다, 애덤스크는 가까운데 여기까지 못 나오는 거라.
아, 우리 여길로 가면은 예전에 묵었던 숙소.
어, 딱 여기다 사이길 들어가.
그러니까 일 년 전에 왔는데도, 아, 일 년 뒤에 왔는 거구나.
사이길 들어가.
<laughs> 다 기억함.
아, 체육관
그 밑. 맞아, 여기잖아. 일 년 만에 찾아온 맨션. <laughs> 아, 근데 졸라 덥네. <laughs> 너무 덥네.
햇빛 있으면 존나 더워 보여.
스루가야가 저쪽에 보이네요. 슈퍼포테이토랑.
가방 가방 가방.
<laughs> 아까 그 전철에서 봤던 게 저 탑 맞지 않나? 그치, 저거지.
어? 그랬던 것 같다. 진짜. 알았거든?
음.
생각보다. 형
작년에 비가 왔었는데. 소프마. 어디로 가?
큰 길로, 큰 길로 가자.
직진이?
큰 길로 가서 쭉 가면
옐로 서브마린 여기도 뭐 파는 데였던데 보니까. 카드만 파나?
시지.
음.
일단 보드게임.
가차샵 있음. 여기 왔던 데 아니야, 여기도.
맞아. 근데 안 하고 지나가고
지하도 있고. 구경하고 가야지. 음. 덴푸바. 아이에비 덴푸. 정글 있다. 정글이 보인다. 아, 근데 여기도 지난번에 보니까 다 열 시에 열지 않았나?
막 되게 빨리 열 것 같은데 늦게 열더라고.
응.
열 시 반, 열한 시 막 이렇게 열더라고.
그러니까. 아, 배가 불렀나봐. 정글, 정글, 정글.
내가 산 거 피규어 한 번도 안 꺼내봤어.
뭐 했다고?
피규어 한 번도 안 꺼내봤어.
나도 안 꺼내봤어.
그냥 박스로.
박스로 보관돼 있어. 약간 장식장을 사고 난 다음에 뭔가 좀 진열하면서 저걸 해야 될 것 같은데.
역시 덕질의 끝은 부동산이랬어.
<laughs>
자리가 돼야지 애를 넣지. 얘는 또 막 위가 터져가지고. 근데 맡아준다고는 했어.
어, 그럼 다행이네.
정글 바로 들어가고 싶노? <laughs>
아야, 하늘이.
어, 시원해. 냉기가 돌아오고 있어.
냉기 빠진 너도 완전다.
그래. 어, 저기 우리 갔던 맥도날드잖아. 새벽에 갔던.
그래, 새벽에 햄버거 먹었던데.
어, 저기도 안 열었네.
어?
포크스.
진짜네. 아니, 그것보다 여기가 문 안 연 게 오늘 휴무인가?
일요일인데?
근데 여기는 솔직히 여기는 별로 물건은 우리가 원하는 거는 별로 없어.
저 슈퍼키즈, 스루가야 다 몰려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아, 여기 진짜 왜 이렇게 많이 가져가지?
그러니까. 어, 어 여긴 뭐임? 냉기가 들어온다. 아, 여기 지난번에 왔던 거기네.
어차피 큰 길 따라가면 가게들은 많을 거니까 뭐 먹을지만 한번 이렇게
음. 저쪽 어딘가에도 게임샵 하나 뭐 들어갔던 것 같은데, 내 기억에.
여기랑 저 안쪽에 들어가면 돼.
어. 그 다음에 좀 더 들어가면 막 십구 금만 있던데, 거기가.
애니메이션 여기 별로 안 들어가서. 어, 저기 반대쪽.
저 애니메이트.
어, 멜로 모델.
저 메뚜기 모임?
안쪽 골목도 있고.
어, 시원해. 어, 가방 개싸. 육백구십 엔이야. 어? 휴대폰에 붙이는 건가? 뭐지?
아, 아, 휴대폰 커버 뒤에 붙이는 거야? 는 아니구나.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거구나 그냥.
아, 뭔가 했네. 씨씨티비 촬영 중.
여기 왠지 초고추장 있을 것 같아.
초고추장? 그럴 것 같기도 해. 씨디, 엘디, 디브이디, 레코더.
어, 시원해. <laughs>
진짜 빵빵하게 뜬다. 뭐야 이거? 얘는 언제까지나 여기 있을 것 같아.
얘는 뭐야?
이거 이 메카트롭 이거 모델에 붙이는 추가 파츠 같은 거 있잖아.
프라모델이야 얘도? 아,
그래서 등짐 같이 이렇게 막 돼 있는 거야. 이거 운반 운반 세트라고 돼 있는 것 같아.
음,
근데 아무도 안 가져갈 것 같다. 어?
이건 뭐임? 케로로?
어.
근데 삼만 삼천 원. 근데 얘가 제일 멋있는 것 같아.
요거 요거?
음, 얘는 좀 멋있는 것 같아. 육천삼백 원.
어디 나오는 거지?
그랑조.
아, 오!
오, 십일만 팔천 원이네. 아스라래.
에이.
슈퍼 아스라 타 공공공일.
이쁘긴 이쁘구만.
뭐야 이 외계인.
아.
여기 임펄스 건담은 없나?
엄마 이거
스타 버닝 건담이. 어, 짜생이들 파네. 조그마한 거.
자, 이런 거 사고 싶어. 색깔 들어가 있는 애들 있잖아.
옛날 저거 아니야? 연필 뒤에다 꼽는 건가?
이게 이거 말고 그 가샤폰 저거라고 또 따로 있거든. 색깔 색깔 입히는 거.
응. 원하는 건담이 없네요. 가면라이더 없나?
저 앞에.
히무라 발도제. 음.
짱구 칸탕버거. 출리 십일만 원이네. 어, 그리드맨 오십삼만 원이네요. 아, 이치방 부지로 나온 게 오만 팔천 원. 십삼만 원 됐네. 오만
지원이
오천팔백 원. 어, 카부토.
원매이죠.
뒤에는 없는 것 같다?
얘네는 다
로.
이가 천팔백 엔, 천백 엔.
여기 있네, 천팔백.
네, 영상으로 찍어놓고
여기도 있는데? 천육백?
천육백 엔,
또 있지, 뒤에.
천칠백 엔, 다른 거.
이거 다른 거야. 마더 있으면 사볼까, 진짜 마더.
마도도 약간 전투 방식이 약간 포켓몬처럼 되는 거 아닌가?
응. 현재로 하는.
어? 이거 커비 같은데? 음. 슈퍼로봇 대전 뭐야, 저?
뭐야? 진짜? 원더스만 나온 거야?
그런가 봐. 와, 마리오가 너무 비싸네.